브이로그 찍는 중.
이거 티스푼 맞아 근데?
맞아.
다각도로 찍어야 돼?
너도 찍을 찍게? <laughs> 카메라 두 개.
아니 그거 너무 음악 중심 같잖아.
음악 방송
하고 소금. 이거?
응.
얼굴 안 나오게 찍어야 돼?
당연하지. 얼굴 나오면 병큰데.
지금 카메라 두 대야. 카메라 두 대야 지금.
아, 부끄럽네. 아 더워. 갑자기 또리 한 번.
병크.
카메라 감독 탈주.
흔들어줍니다.
응.
이거를 클로즈업을 할까? 너무 클로즈업 됐네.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걸 풀로 찍어야 돼?
아니 언니 맘대로 해.
맛있기도
부끄럽지? 이런.
사백오십사 그램.
나레이션.
어디서 어디서 염소 소리가?
바글바글거리는데?
카메라 지진.
아 씨 땀나. 안 돼. 어.
안 돼?
이게 몇 그램인데? 일단 해봐야 돼. 육십 그램 해야 되거든?
육십 그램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런가?
그럼 반띵해야지 뭐.
헉! 존나 많네?
봐봐.
몇이야?
그건 <laughs>
이 버터 어떻게 쓰냐?
계란후라이 해야지.
좀 이따 스콘에 그냥 발라 먹어.
그래야겠다.
오!
오, 또.
존나 똑똑해 이 새끼 뭐야.
오, 맞았어, 맞았어. 됐어.
언니 그거 벗지 말지. 안 벗었구나.
이거 버터 안 녹이고 해야 되잖아.
응. 그래서 존나 빠르게 해야 돼 지금. 내가 이렇게 썰 테니까 저방 가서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너무 더워서.
더워서? 버터가 녹아?
응.
진짜 흉내 베이킹 최상이다.
버터 녹을까봐 에어컨 밑에서 베이킹 중. <laughs>
근데 너무 흉내나. <laughs>
아니야 아니야.
흉내 베이킹이야 이거 완전.
진짜 양유리.
눈 침침해서 안 보여. 백 밀리리터 맞아? <laughs> 베이킹은 손맛이야 원래.
응. 근데 이랬는데 맛있게 나오면 진짜 레전드.
맛있게 나올 것 같은데? 아니 내가 너무 긍정충인가?
그치?
우리 달콤하게 설탕을 삼 그램이나 더 넣었기 때문에.
무조건 맛있어. 무조건 맛있어.
됐어.
아 잠깐 너무 이렇게 싱크대 좀 안 나오게. <laughs>
옆으로 좀. 뒤에 원익 버틀이.
아! 아!
하고.
알겠어.
나는 왜 장갑 낀 손으로 이걸 안 잡고 포크 잡은 손으로 장갑.
아. 아! 이봐요! 이봐요!
닦은 거야.
파티시 렁크.
넣어도 돼? 아까 닦았어.
몰라. 그래 해봐 그럼. 좀 짜증겠지만 괜찮아. 근데 이 정도 되면 이제 손으로 존나 주물러야 돼.
아까 설거지하고 닦았어.
근데 맨손으로 주물르라는데?
어? 이게 아 나 손톱 때문에 안 돼.
아, 그럼 내가 할까?
맨손이랑 이거랑 똑같아.
그래? 근데 저 아가씨가
저 아가씨 말 듣지 마. 나는 베이킹 수업을 들은 사람이라고.
아가씨
물론 다 흘리고 있긴 하지만.
이제 이거 <laughs> 파티시 렁크
파티션 벙크.
오늘 저격할 대상은
입니다.
슬라임 놀이.
먼저 한 영상은 에스에프나인 김희영입니다. 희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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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영.
영영영.
아, 열심히 했더니 땀나네.
그러니까. 땀나는 일은 내가 다 하고 있는데. <laughs> 뭐임?
오, 신기하다. 그치. 이날 위해 헬스를 <laughs> 아니 이거 머리카락이 계속 왔다 갔다. 아, 이거 오 미제.
미제지.
오.
미제 이제.
좋은 거 쓰네.
오. 그럴싸해. 이거 봐. 똑같아.
응. 그래, 오 괜찮아.
똑같아. 오, 똑같아 똑같아.
그럴싸해.
그럴싸해 하면 해.
됐어.
척 이 소리 왜 내? 척 이 소리 왜 냈는데?
오타쿠 그런 게 있다. 그런 게 있잖냐. <laughs> 음.
어라 저 반죽은 조금 말랑말랑해 보이는데 우리 거 너무 안 그래?
아니 우리 것도 말랑말랑해. 응.
나도 만들어볼래.
자, 그럼 이제 냉장고로 가라다라다.
귀여워.
짜란. 광고 냉장고.
소화가 안 되는 광고 냉장고.
술 짱 많아.
안녕.
알아다. 어 백현?
하나, 둘, 셋.
아야?
나 찍는 거야?
그게 더 음란한 자세인 거 알지? <laughs> 엉덩이 왜 보여주는데?
왜 엉덩이 숨기는데?
<laughs> 왜 숨기는데?
찍지 마세요. 제 초상권.
가성비 밀대.
어, 넣으면 안 되는데? 여기도 뿌려야 돼, 위에도. 이봐요. 이봐요, 여기도 이렇게 피면 붙어야 되는데. <laughs> 갖고 와, 빨리 갖고 와.
됐네요. 아 귀찮게 진짜.
왜 이렇게 밀가루 습한 거 같지? <laughs>
오래됐어.
그러네. 충격적인 진실을.
일 년 정도 돼가지고.
어머, 진짜 이상해졌어. <laughs> 괜찮아. 진정하자.
너만 진정하면 돼.
두께가 한 이 점 오라고 하는데 그럼 너무 쫙 폈나?
지금 정도면 되지 않을까?
이게 이 점 오야?
일 점 오 정도 될 것 같은데?
제발. 제 자가 없지.
자, 여기 있어.
아.
이 점 오, 이, 이 센티미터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러면 대충 해. <laughs> 이렇게 쫌쫌해.
짬매, 짬매.
짬네.
짬매. 구 등분을 할 거야?
그냥 잘라.
구 등분이 이거고.
구 등분으로 할게. 이쁘게, 이쁘게, 이쁘게. 너무 많이. 아, 뜨거워, 씨발.
조심 조심.
조심해요.
제가 아까 크기의 스콘들. 백육십 도에 십오 분. 가자.
빨리 식게.
아, 이거 에어컨 열리는 거를 찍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조작하려고 하냐고. 존나 웃겨. 근데 이렇게 해도 돼? 안 되지 않아? 몰라.
우와.
뭐 한국에서 스콘 먹는데 clotted cream까지 가져온 건 처음이야. 이거 먹어도 되겠지, 잼?
왜? 곰팡이 폈어?
먹지 말자.
왜 곰팡이 폈어?
<laughs> 모르겠어.
봐봐.
이건 라즈베리 잼인가 보네?
응.
오, 쌍달, 쌍달프. 쌍달프 맛있는 거 아니야?
응.
저거 예은이가 준 거.
형, 쌍, 쌍 그거 비싼 거 아니야?
쌍 그거.
<laughs> 나, 나 한 입 먹어봐도 돼?
우와, 쌍 그거. 프랑스 거 아니야?
<laughs>
이거 그냥.
이거 마르 그거야? 마르직 마르직 그거 맞아? 어, 형 시계 한번 사보고 해도 돼?
오, 야, 느낌이 좋아.
우와.
어때?
어? 응. 스콘 맛이야.
스콘 맛이라.
응.
<laughs>
아, 근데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구나.